210. 바울의 길을 따르는 신자들의 순종을 배우다. 바울의 로마행 여정은 비록 예수님의 복음 사명 완수를 위해 감당한 길이었지만 결코 홀로 걷지 않았습니다. 그 길에는 수많은 성도들의 눈물 어린 위로와 헌신적인 동행이 함께했습니다. 이들은 바울이 마주할 위험과 고난을 잘 알았기에 떠나는 그를 붙잡아 울고 함께 무릎 꿇어 기도하며 마지막까지 모든 힘을 보태려 했습니다. 이러한 공동체적 애정은 인간적인 연민을 넘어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지체들의 깊은 영적 연대 증거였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적 사명을 짊어진 바울의 험난한 길을 묵묵히 지탱한 하나님의 은혜 통로였습니다. 그들은 바울의 고통과 사명을 자신들의 것인 양 이해하며 함께 울고 기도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개인이 감당 어려운 짐을 공동체가 함께 짊어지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사도행전의 여러 감동적인 장면들은 성도들이 바울과 영적으로 동행했음을 생생히 보여줍니다. 에베소 장로들과 밀레도 이별 장면에서 그들은 바울의 목을 안고 입맞추며 눈물로 슬퍼했습니다. 바울이 다시는 그들 얼굴을 보지 못할 것이란 말에 비통해하면서도 함께 무릎 꿇어드린 기도는 단순한 슬픔을 넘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순종과 영적인 위로를 담았습니다. 그들의 슬픔은 인간적이었으나 그 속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믿음이 깔려 있었습니다. 바울을 만류 못하고 헤어져야 했던 성도들의 비통함은 길의 험난함과 그들이 바울을 얼마나 사랑하고 아꼈는지를 여실히 드러냅니다. 이들은 슬픔 속에서도 바울 사명을 끝까지 지지하며 영적인 연대를 놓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바울의 길을 지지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던 신자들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에게 참된 믿음의 동역이 무엇인지 가르쳐줍니다. 그들의 순종은 비록 사랑하는 사도와의 이별이란 아픔을 동반했지만 하나님의 큰 계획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복음의 역동성은 현실 한국 교회에게 큰 울림의 가르침을 보여주고 있다 하겠습니다. 인천 송도역 BeZamah에서 이종화였습니다.